오늘 본문 십팔 절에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했습니다. 위협이 뿌리는 두려움이며 두려움은 자기 자신에게 초점을 맞추도록 만듭니다. 이에 반해 사랑은 하나님과 타인에게 초점을 맞추게 만듭니다. 마귀는 타락하여 빼앗긴 권위를 회복하기 위하여 우리 인간의 영적 지위를 호시탐탐 노리는 자입니다. 원수가 성도들의 영적 권위를 빼앗아가는 전형적인 방법이 죄를 짓게 만드는 것입니다. 과거에 그는 아담과 하와를 죄짓게 만들어 아담이 다스리던 모든 것에 대한 지배권을 강탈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아담이 상실한 권위를 십자가 대속의 희생을 통하여 되찾아 주셨고 그로 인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정상적으로 회복시켜 주었습니다. 이렇게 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구속받은 성도들에게는 마귀보다 더 높은 영적 지위가 주어졌습니다. 이에 마귀는 에덴 동산에서 아담에게 그랬던 것처럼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로 인해 빼앗겨버린 권세를 되찾기 위하여 현재 우리의 영적 지위를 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했습니다. 이 영적 싸움에서 이기려면 정욕적인 것과 방탕한 것을 쫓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승리의 비결은 오직 하나님의 영인 성령으로 충만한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했습니다. 성령 충만의 목적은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인 성령의 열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구원받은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은 능력이 아니라 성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사와 능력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열매와 성품의 열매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주의 백성된 성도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추구하거나 사역을 감당하는 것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을 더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능력 발휘보다 그분과의 바른 관계를 추구하는 것을 더 중요시하는 분이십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가 잠자고 있는 까닭은 내가 겁내고 있기 때문이다 했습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육 절 칠 절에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했습니다. 위협이 뿌리는 두려움이며 두려움의 뿌리는 원수인 마귀입니다. 그리고 위협은 낙심과 좌절을 야기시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위협에 굴복할 때 자기 권위를 상실하게 됩니다. 때때로 이 위협은 열등감과 두려움을 일으켜 우리를 압도합니다. 그 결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사와 영적 재능이 발휘되지 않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두려움을 느끼는 까닭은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두려움을 느끼는 사람은 하나님보다 자신이 두려워하는 그 대상을 더 마음의 비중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원수 마귀는 그가 예수님에게 빼앗긴 권위를 회복하기 위하여 우리의 영적 지위를 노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위협을 해결하려면 두 가지 사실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첫째, 두려움이나 위협은 영이라는 것입니다.
둘째, 그 두려움이나 위협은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긍정적인 마음 자세를 갖고 있다고 해도 두려움을 극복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두려움을 영적 차원에서 해결해야 합니다. 두려움은 위협에 굴복하는 성도를 안에 은밀히 역사하는 영입니다. 간혹 자신이 직면한 모든 문제를 마귀 탓으로 돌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태도는 예수님이 아닌 마귀에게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의 시선을 마귀가 아니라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에게 집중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했습니다. 마귀는 우리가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지 못하도록 미혹합니다. 그 미혹의 도구로 위협과 두려움을 엄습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두려움에 맞서기 위해서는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의 무기가 있어야 합니다. 두려움의 목표는 우리가 스스로 영적 권위를 포기하도록 하여 우리가 받은 은사를 무력화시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은사가 두려움으로 인해 잠들었다면 무엇으로 일깨워야 합니까? 바로 담대함입니다. 그렇다면 두려움에 사로잡힌 자들을 어떻게 담대할 수 있습니까? 담대함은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과 같은 자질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첫째, 하나님의 사랑은 최후 심판 날에 우리에게 담대함을 갖게 합니다. 본문 십칠 절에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했습니다. 여기서 이로써는 앞에서 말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 십자가의 사랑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우리 죄를 해결하려고 인간으로 와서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속죄의 죽음을 감당하시고 부활하신 것을 말합니다. 생명을 바쳐 사랑한 그 사랑이 우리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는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심판날에 대해 두려움을 갖는다는 것은 결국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공생애 기간 동안에 바다를 건너가다가 큰 풍랑을 만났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함께 타고 있었는데도 죽을까 두려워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하는데도 제자들이 두려워했다는 것은 아직 예수님에 대해서 그들이 잘 모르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주무시던 예수님을 깨우자 예수님은 흉용하는 풍랑과 바다를 향해 명령했고 그러자 아주 잔잔해졌습니다. 제자들은 그 일로 크게 놀랍니다. 누가복음 팔 장 이십오 절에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함에 순종하는가 하더라 했습니다. 예수님이 피곤하고 몸이 고단하여 광풍에도 계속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보통 사람처럼 연약한 몸을 가진 존재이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잠에서 깨어나 바람과 물결을 꾸짖어 잔잔하게 만들어버리니 제자들이 놀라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인성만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위기 앞에서 예수님의 신성이 나타나자 놀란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때까지는 아직 예수님에 대해 잘 몰랐던 것입니다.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함에 순종하는가? 이 말은 창조주이신 예수님의 신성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며 동시에 인간이신 두 본성이 동일한 인격 안에 공존하고 계셨습니다. 우리 믿음의 바른 출발점은 바로 예수님이 인간인 동시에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성자 하나님께서 인간의 본성을 입고 실제로 이 세상에서 사셨다는 사실을 믿는 것이 바른 믿음의 출발인 것입니다. 그동안 제자들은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많은 기적을 보기도 하고 천국 복음에 대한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에 대해서 아직 잘 몰랐던 것입니다. 누가복음 칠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백부장의 죽은 아들을 살리시고 또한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는 기적을 제자들은 다 보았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은 그냥 위대한 선지자 정도로 본 것입니다. 그러니 큰 풍랑 앞에 직면했을 때는 어쩔 수 없이 예수님과 함께 물속에 빠져 죽는가 보다 하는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아직 제자들은 예수님을 선지자 정도로 신뢰한 것이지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로는 신뢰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만약에 제자들이 예수님에 대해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 아들 되심을 믿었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언제 예수님을 인성과 신성을 동시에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게 됩니까? 바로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입니다. 그리고 오순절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었을 때 올바른 믿음 가운데 굳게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것은 광야 학교의 입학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시험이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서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했습니다. 광야 학교에 들어온 것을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배에 타고 있었지만 광풍이 불어 배가 큰 위기에 처했다는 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님과 동행한다고 해서 시련이 오지 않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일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구 절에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다가오는 시험도 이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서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했습니다. 바울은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했습니다. 믿음의 초보자들이 시련과 어려움을 당했을 때 종종 하는 질문이 나는 그리스도인인데 왜 불신자처럼 고난을 당해야 합니까? 혹은 다른 사람들은 축복받는 것 같은데 왜 나만 이렇게 일이 꼬이고 실패하는 것입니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하나님이 주무시는 것처럼 여겨지고 나중에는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믿음이 곤두박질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믿음이란 세상에서 고난을 피하는 방탄복이 아니라 당연히 겪을 수밖에 없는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님께서 주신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담대하게 믿음으로 선포하고 명령해야 합니다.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 인생에 개입하려는 악한 마귀는 물러갈지어다 해야 합니다. 믿음은 행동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우리가 사용할 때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어려운 시험이 닥칠 때마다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는 주님의 음성을 먼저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풍랑 앞에 사색이 된 제자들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했습니다. 그러니까 왜 너희 믿음을 사용하여 이 상황에 적용하지 않느냐는 뜻입니다. 그러면 믿음을 적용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먼저 어려운 상황이 닥쳤을 때 그 상황이 나를 통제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상황 자체를 통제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주님이 하실 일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상황의 통제를 당하여 불안과 절망에 빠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공황 상태에 빠지지 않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또한 믿음을 적용한다는 것은 이미 받은 믿음을 작동시키라는 것입니다. 믿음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만 그 믿음을 작동시킬 책임은 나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 시련과 고난과 시험이 올 수 있습니다. 만일 그러한 상황이 온다면 하나님이 이미 내게 주신 믿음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겨자씨와 같은 믿음일지라도 마치 주무시고 계시는 것처럼 보이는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어야 합니다. 주여, 내가 죽게 되었나이다 하면서 전능하신 주를 찾고 불러야 합니다. 비록 겨자씨 같이 작은 믿음이라도 그 믿음을 사용하면 예수님은 우리의 그 믿음에 반응하여 바다의 풍랑과 파도를 잠재우는 놀라운 기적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날이 갈수록 더 큰 믿음을 사용하는 자가 되어 축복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둘째, 두려움을 이기는 믿음이 되려면 죄를 버리고 믿어지는 은혜를 입어야 합니다. 사랑에는 두려움이 없고 두려움을 쫓아낸다고 했습니다. 본문 십팔 절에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했습니다. 여기서 두려움은 헬라어로 포보스로 심판에 대한 공포와 두려움을 뜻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을 가진 자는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 담대함을 가진 자는 심판 때 죄인들이 갖게 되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갖지 않게 됩니다. 오히려 영적 담대함을 소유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려움은 어떤 의미에서 형벌이 이미 시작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아담이 죄를 범했을 때 아무도 그에게 뭐라고 하지 않았지만 바람소리에도 떨면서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었습니다. 가인이 동생 아벨을 괜한 심술로 미워하다가 죽인 후에 그 양심의 느낌에 물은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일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을 보세요. 그들은 부모가 싫어하는 일을 했거나 거짓말을 하게 되면 괜히 행동이 우물쭈물하면서 눈치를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두려움은 양심이 떳떳하지 못한 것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제대로 해야 할 것을 올바르게 하지 못했을 때 느끼는 마음의 상태를 두려움이라고 표현합니다. 이런 감정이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에도 자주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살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장래 일에 대해서도 과도하게 염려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두려움이란 불순종의 결과로 생기는 불안과 염려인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신앙생활이 즐겁지 않게 됩니다. 늘 불안하기에 두렵고 그러면서도 뭔가 내려놓지 못해서 불편한 것입니다.
옳지 않은 일이기에 포기해야 하는데 포기하지 못하면 심판에 대한 두려움이 점점 커져만 갑니다. 순종하지 못해서 두려움만 커져가는 그런 안타까운 신앙생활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불안해서 떠는 아이들처럼 하나님을 두려운 분으로 보면서 늘 노심초사하며 주님을 따르는 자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두려움을 쫓아내고 담대히 신앙생활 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 방법은 사랑에 있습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사랑은 두려움을 내쫓는다고 했습니다. 이 방법을 확실하게 배우시기 바랍니다. 두려움의 반대는 당당함과 평안과 기쁨의 감정입니다. 무엇을 제대로 했을 때에 느끼는 뿌듯함을 말합니다. 아이들은 부모님이 하라고 한 일을 제대로 했으면 부모가 집에 오자마자 달려나와서 엄마 아빠 나 이것 다 했다고 자랑하는데 이 마음이 바로 담대함입니다. 담대함은 말씀에 순종한 사람이 누리는 심령의 평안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신앙생활에 기쁨이 있습니다. 거리낌이 없고 두려움이 없으니 대인관계도 좋고 아름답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믿었다면 심판날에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갖게 됩니다. 우리는 두려워 떠는 신앙생활을 할 수도 있고 반대로 담대하고 기쁨 넘치는 신앙생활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두려움과 담대함 사이에 있습니다. 그 차이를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정확하게 담대한 신앙생활, 평안한 신앙생활, 기쁨 넘치는 신앙생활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를 배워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형제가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처럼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두려움을 내쫓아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담대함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사람들은 사랑하는 법을 잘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사랑이 우리에게 나타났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 죄를 위해 생명을 바쳐 죽음으로 우리를 사랑했습니다. 이런 사랑의 힘은 두려움을 내어 쫓습니다. 우리를 사랑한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스스로 사람의 형체를 입고 종의 신분이 되는 것을 꺼리거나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천하 만물을 지은 하나님이 무덤에 갇혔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을 치욕적인 십자가에 달리게 하고 나아가 우리에게 목숨까지 내어주었습니다. 이것이 사랑의 힘입니다. 셋째, 두려움을 이기려면 사랑으로 역사하는 바른 믿음을 가지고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본문 십팔 절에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했습니다. 두려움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습니까? 바로 죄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아담이 에덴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죄를 범했을 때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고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뭐라고 했습니까? 창세기 삼 장 십 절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두려워하는 마음의 시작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였을 때 생겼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 마음속에 자신의 죄와 허물에 대한 정죄의 두려움, 심판의 두려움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회개하지 않아서 늘 양심에 불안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을 안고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회개하여 성결과 거룩함을 입고 나아가 말씀과 성령의 은혜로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려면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을 받아들임으로 항상 십자가를 붙들고 날마다 자기 삶의 두루마리를 빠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될 때 천국의 생명나무에 나아갈 수 있다고 했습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사 절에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했습니다. 그런데 양심의 불안과 두려움을 늘 방치하고 살다가는 유황불못에 던져짐을 당하는 낭패를 당할 수 있습니다. 믿음이란 한번 걸어놓으면 계속 유효한 마법과 같은 것이 아닙니다. 믿음에는 인격과 삶과 교통이 있기 때문에 사망을 부르는 죄 가운데 떨어졌다고 하면 즉시 회개하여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주를 믿노라고 하면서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것을 등한히 하고 양심의 불안과 두려움을 안고 살다가는 심판대 앞에서 낭패를 당할 수 있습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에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했습니다. 내 마음속에 심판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면 자기 구원에 대해 한번 점검해 봐야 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속에 여전히 심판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면 아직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다는 방증입니다. 결국 두려움을 있다는 것은 하나님 사랑에 대한 신뢰 부족을 말하는 것이요. 그것은 곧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에 대한 믿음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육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했습니다. 두려워하지 않기 위해서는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믿는다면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러면 두려움의 원인인 죄가 틈탈 기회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속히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가 되면 다시 사랑 안에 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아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추상적인 카테고리에 갇혀있는 막연한 명사형 신앙이 되지 말고 소통과 관계와 교제로 살아있는 동사형 신앙으로 살아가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